확 트인 멋진 뷰를 볼 수 있는 초저가 원룸 구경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구미를 사랑하고 구미에 사는 gusasa입니다. 현관 입구에 배치된 좌 주방, 우 욕실, 독특한 원룸 구조. 방으로 들어가 봅니다. 화려한 파스텔톤의 투톤 벽지. 베란다 앞쪽으로 막힌 건물이 없어서 채광 대박. 준공 후 10년 정도 된 건물인데 월세 18만원 말이 되나? 곰팡이 걱정 끝. 통풍창으로 된 붙박이장. 안전 펜스가 설치된 채광 좋은 베란다. 현관 입구에 배치된 깔끔한 주방. 관리 잘된 한평 남짓한 욕실. 보증금 100, 월세 관리비 포함 월 18만원. 확 트인 뷰를 볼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원룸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구미가 당긴다. 구미에 사는 사람들.